만약 이천이십육 년 당신이 예상치 못한 경제 위기의 한복판에 서게 된다면 어떨까요? 그리고 그 위기의 가장 명확한 신호가 지금 우리 경제의 심장인 삼성전자에서 나타나고 있다면 말이죠. 단순히 숫자로만 보이는 환율 천오백 원이라는 섬뜩한 경고음이 우리의 코앞에 다가왔다는 예측이 들려옵니다. 아마 여러분 중 상당수는 설마 그럴 리가 하며 고개를 갸웃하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단순히 미래를 점치는 경제 예측을 넘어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에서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진행되는 거대한 흐름과 구조적인 변화들이 어떻게 우리의 미래를 위협하는지, 그 실체가 무엇인지 밝혀야 할 필요성을 강조할 겁니다. 현재의 안일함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그 섬뜩한 경고를 지금부터 깊이 들여다보시죠. 최근 국내 증시를 주의 깊게 지켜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감지하셨을 겁니다. 특히 우리 경제의 바로미터이자 기둥인 삼성전자에서 나타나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행렬은 그야말로 예사롭지 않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죠. 그저 단기 차익 실현을 위한 매도라고 치부하기에는 그 규모와 지속성이 보통이 아닙니다. 매일 쏟아지는 증권시장 데이터와 뉴스 헤드라인을 보면 외국인 매도 상위 종목 리스트에는 어김없이 삼성전자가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두고 과거 몇몇 경제위기 직전에 나타났던 미묘한 움직임들과 유사한 지점들이 포착된다는 점에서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려오기 전의 고요함처럼 현재의 외국인 매도세는 단순한 시장 변동성을 넘어선 한국 경제의 근본적인 구조적 흐름이 시작되고 있다는 불안감을 지울 수 없게 만듭니다. 어쩌면 이것은 우리가 곧 마주하게 될 거대한 변화의 불길한 서막일지도 모릅니다. 삼성전자가 단순한 기업을 넘어 한국 경제 전체를 상징하는 존재라는 점을 감안할 때 이곳에서 시작된 균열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는 신호겠죠. 마치 거대한 빙산의 일각처럼 수면 아래 감춰진 더 큰 위기의 신호탄일 가능성도 우리는 배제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불안감에 기름을 붓는 또 하나의 경고음이 우리를 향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바로 환율 천오백 원이라는 섬뜩한 숫자입니다. 이 숫자가 단순히 원화 가치 하락을 넘어 한국 경제 전반에 미칠 충격적인 파급 효과는 상상 이상일 수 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죠. 우리가 해외에서 수입하는 모든 물품의 가격이 치솟고 국제 유가나 원자재 가격이 조금만 올라도 국내 물가는 걷잡을 수 없이 오르게 될 겁니다.
고물가에 시달리는 서민들의 삶은 더욱 팍팍해지고 기업들은 생산 비용 증가로 막대한 압박을 받게 되겠죠. 과거 외환 위기 당시 환율이 급등하며 우리 국민들이 겪었던 고통과 아이엠에프 시절의 거리 풍경을 떠올려 본다면 현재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는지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그때와 지금의 경제 상황은 여러 면에서 확연히 다릅니다. 하지만 오히려 지금이 과거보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냉철한 분석도 나옵니다. 과거에는 위기를 극복할 강력한 동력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저성장 고착화, 초고령화 사회로의 진입 등 한국 경제의 근본적인 구조적 문제들이 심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수출 기업들은 환율 상승으로 단기적인 이득을 볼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원자재 수입 비용 증가와 글로벌 경기 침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며 경쟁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환율 천오백 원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한국 경제 전반에 거대한 충격파를 던질 수 있는 경고음이자 우리의 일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현실적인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를 우리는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겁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이 경고음에 귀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환율 천오백 원이라는 숫자가 우리에게 던지는 경고음은 결코 가볍게 흘려들을 수 없는 무게를 지니고 있죠. 이 숫자가 단순한 환율 변동을 넘어 우리 삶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현실적인 위협이라는 점은 이제 분명해졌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경고음이 비단 환율 지표에서만 울리고 있는 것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우리 경제의 가장 깊숙한 곳, 바로 그 심장부에서 이미 불길한 서막이 시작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대한민국 경제의 상징과도 같은 삼성전자 주식시장에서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바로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행렬인데요. 단순히 단기적인 이익을 챙기고 떠나는 움직임을 넘어 우리 경제의 근본적인 흐름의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섬뜩한 신호는 아닐까요? 데이터는 분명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외국인 투자자들은 꾸준히 삼성전자 주식을 팔아치우고 있죠. 마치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외국인 자본의 흔적은 과거 경제위기 직전의 미묘한 전조들과 겹쳐지며 우리에게 묘한 불안감과 의구심을 안겨줍니다. 과연 이들의 매도세는 단순한 시장 논리에 따른 것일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거대한 흐름의 시작일까요? 그렇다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왜 한국 시장, 그 중에서도 특히 삼성전자를 등지고 있는 걸까요? 단순히 경기가 좋지 않아서일까요? 물론 단기적인 경기 침체도 영향을 미 미치겠지만 이보다는 훨씬 더 깊고 구조적인 이유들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한국 경제의 고질적인 취약점들을 냉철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급격한 고령화와 그로 인한 저성장 고착화는 한국 경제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주요 요인으로 지목되죠. 젊은 노동력은 줄어들고 생산성은 정체되며 내수시장은 점점 위축되는 현실은 장기적인 투자 매력을 반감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지정학적 리스크 또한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의 불안정성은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과 같을 겁니다. 북한 리스크는 물론 미중 갈등 같은 글로벌 패권 경쟁 속에서 한국이 처한 지정학적 위치는 늘 투자 결정에 있어 중요한 변수가 될 수밖에 없죠. 또한 한국 경제가 특정 산업, 특히 반도체에 대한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다는 점도 외국인들이 우려하는 부분입니다. 글로벌 반도체 경기가 둔화되거나 혹은 새로운 기술 패러다임으로 전환될 때 한국 경제 전체가 휘청거릴 수 있다는 위험을 감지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한 배에 모든 짐을 실은 듯한 모습이 불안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한국 기업들의 지배구조 문제도 외국인 투자자들에게는 늘 민감한 이슈로 작용해왔습니다. 소액 주주 보호가 미흡하거나 경영 투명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은 오랫동안 이어져 왔죠. 글로벌 스탠더드에 미치지 못하는 지배구조는 투자 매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하며 이들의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심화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외국인 투자자들은 단순히 눈앞의 이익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한국 경제의 근본적인 체질과 구조를 꿰뚫어보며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의 시선은 냉정하고 그들의 움직임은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셈이죠. 우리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경제 위기를 겪어왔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IMF 외환위기, 그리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대표적이죠. 그때마다 우리 국민들은 힘을 모아 위기를 극복해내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금 모으기 운동처럼 전 국민이 하나 되어 국가부도 위기를 막아냈던 감동적인 순간도 있었고요. 하지만 지금의 상황을 과거 위기와 단순 비교하는 것은 다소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때와 지금은 분명히 다른 구조적 문제에 직면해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위기를 극복할 강력한 동력, 즉 젊고 역동적인 인구 구조와 빠르게 성장하는 산업들이 존재했습니다. 위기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찾아낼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이 훨씬 강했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저성장 고착화와 초고령화라는 거대한 파도가 이미 우리 사회를 덮치고 있습니다.
과거와 같은 폭발적인 성장 동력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새로운 위기가 닥쳤을 때 과연 우리가 과거처럼 빠르게 회복할 수 있을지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거죠. 마치 젊고 건강한 사람이 감기에 걸린 것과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노인이 감기에 걸린 것의 차이와 비슷하다고 할까요? 과거의 위기에서 얻은 교훈은 분명 소중하지만 지금은 그때와는 다른 해법을 찾아야 할 때라는 점을 우리는 직시해야 할 겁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행렬과 환율 천오백 원이라는 경고음은 결코 단순한 단기적 현상이 아닙니다. 이는 한국 경제가 오랜 기간 쌓아온 구조적 문제들이 이제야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한 경고음이자 우리가 위기 직전에 고요함을 느끼고 있음을 일깨워주는 신호인 거죠. 이 경고음에 귀 기울여 우리는 과연 역사의 데자뷔를 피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위기의 서막을 맞이하게 될까요? 앞서 우리는 과거 위기에서 얻은 교훈이 소중하지만 지금은 그때와는 다른 해법을 찾아야 할 때라고 말씀드렸죠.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행렬과 환율 천오백 원이라는 경고음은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우리 경제의 뿌리 깊은 문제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한 신호라는 점을요. 이 경고음은 마치 폭풍 전야의 고요함처럼 우리가 위기 직전의 상황에 놓여 있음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과연 우리는 이 신호를 제대로 읽어내고 역사가 되풀이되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거대한 위기의 서막을 맞이하게 될까요? 지금부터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 특히 삼성전자에서 발길을 돌리는 진짜 근본적인 이유들을 냉철하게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단순히 단기적인 경기 변동이나 차익 실현을 넘어 한국 경제를 둘러싼 구조적인 취약점과 글로벌 자본의 거대한 흐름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 그들의 시선에서 본 우리 경제의 민낯은 과연 어떠할까요? 그리고 이 중요한 시점에서 그들이 한국 시장을 떠나는 진짜 배경은 무엇인지 함께 심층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짚어볼 점은 바로 한국 경제의 고질적인 구조적 문제들입니다. 우리나라만큼 급격한 인구 고령화를 겪는 나라도 드물죠. 생산 가능 인구는 줄어들고 부양해야 할 노인 인구는 급증하면서 사회 전반의 활력이 저하되고 장기적인 성장 동력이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마치 노후화된 공장의 생산 라인처럼 시간이 갈수록 효율성이 떨어지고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내기 어려워지는 상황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젊은 세대의 감소는 소비를 위축시키고 이는 다시 기업의 투자 의욕을 꺾는 악순환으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여기에 더해 저성장 고착화라는 그림자도 무겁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과거의 고도 성장은 이제 아득한 옛 이야기가 되었고 잠재 성장률은 계속해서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죠. 글로벌 경제 전체의 파이가 커지는 속도가 예전 같지 않은 상황에서 한국 경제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지 못하고 특정 산업, 특히 반도체 산업에 대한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의 거대한 나무에만 의존하는 숲처럼 그 나무가 흔들리면 숲 전체가 위험해질 수 있다는 경고인 셈이죠. 지정학적 리스크 또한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정세의 불안정성은 언제든 예측 불가능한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북한과의 관계, 주변 강대국들 사이의 역학관계는 투자자들에게 항상 잠재적인 위험 부담으로 인식될 수밖에 없습니다. 안정적인 환경에서 장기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글로벌 자본의 속성상 이러한 지정학적 긴장감은 투자를 망설이게 하는 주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또한 한국 기업의 지배구조 문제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랫동안 지적해온 부분입니다. 투명하지 못한 지배구조나 소액 주주권리 보호 미흡 등의 문제들은 글로벌 스탠더드에 미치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기업의 가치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경영진의 독단적인 결정이 반복될 수 있다는 우려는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한국 시장의 매력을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마치 오래된 건물의 복잡한 배관처럼 내부를 들여다보기 어렵고 문제가 생겨도 해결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인상을 주는 거죠. 이렇듯 복합적인 구조적 문제들은 외국인 투자자들로 하여금 한국 시장에서 점차 발길을 돌리게 만드는 근본적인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단기적인 이익을 좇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국 경제의 지속 가능성과 성장 잠재력을 냉정하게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평가의 결과가 지금 우리가 목격하는 삼성전자 매도 행렬과 환율 천오백 원 경고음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과거의 위기들, 즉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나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비교하며 현재의 상황을 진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우리는 전 국민의 금 모으기 운동이나 정부의 신속한 정책 대응 등으로 놀라운 회복 탄력성을 보여주며 위기를 극복해냈습니다. 마치 심한 감기에 걸렸지만 건강한 신체를 바탕으로 빠르게 회복했던 젊은 시절과 같았다고 할까요? 하지만 지금은 그때와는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당시에는 젊고 역동적인 인구 구조와 높은 성장 잠재력이 우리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습니다.
위기가 닥쳐도 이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내재된 힘이 강했던 거죠. 하지만 앞서 살펴본 것처럼 현재 우리 사회는 저성장 고착화와 초고령화라는 만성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또 다른 위기가 닥친다면 과연 과거와 같은 속도와 힘으로 회복할 수 있을까요? 마치 오랜 기간 지병을 앓아 체력이 약해진 사람이 독감에 걸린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병을 이겨내려는 의지는 강하더라도 몸 자체가 과거처럼 빠르게 회복하기는 어려운 것이 현실이죠. 지금의 한국 경제는 과거 위기 극복 경험에서 얻은 교훈을 소중히 간직하되 현재의 구조적 취약점을 냉철하게 인식하고 과거와는 다른 해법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도 행렬과 환율 천오백 원이라는 경고음은 단순히 시장의 일시적인 변동이 아닙니다. 이는 한국 경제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구조적인 문제들이 이제 더 이상 숨겨지지 않고 수면 위로 명확히 드러나기 시작한 결정적인 신호인 거죠. 우리는 지금 위기 직전에 고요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개인의 자산관리부터 국가의 정책 방향까지 지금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이천이십육 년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 우리는 과연 이 경고음을 제대로 듣고 역사의 데자뷔를 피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다른 거대한 위기의 서막을 맞이하게 될까요? 다음 시간에는 이처럼 복합적인 구조적 위기 속에서 개인과 기업이 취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응 방안, 그리고 한국 경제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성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